차단기 내렸어? 아! 그러니까 컨돌입니다. 깜짝 놀랐죠. 저도 솔직히 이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요, 이렇게 전문기사하고 이제 손발이 안 맞을 때 가끔 깜짝 놀랄 때 있어요. 가끔 그게 진짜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가끔일 수도 있고, 한 번이 일어나도 그게 사고로 일어나면 그게 또 사고잖아요. 항상 그 안전을 위해서 작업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과 뭐 에어컨 기사님들은 어떤 뭐 테스트기랑 검전기를 쓰는지 모르겠지만, 저도 처음에는 검전기를 쓰지 않았어요. 그냥 테스트 하나 딸랑딸랑 들고 다녔어요. 미니 포켓 조그만 거. 근데 그것도 안 들고 다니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근데 요즘에는 뭐 현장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테스트기는 갖고 다녀야지 우리가 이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고요. 분들은 어떤 테스트기를 갖고 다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테스트기를 지금 좀 이렇게 꺼내오고 검전기도 이렇게 꺼내왔는데, 일단 어떤 것들이, 이거는 이게 제가 쓰는 거고요. 이거는 저희 팀원한테 빌려왔어요. 오늘 촬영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어떤 것들을 사용하는지 한번 같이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케이스가 똑같죠? 예, 친구가 저랑 똑같은 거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똑같은 건 아니고요. 이 케이스를 열어보면 같은 회사 제품이에요. 저도 이제 막대형 이거 이제 휴대용 검전기를 많이 갖고 다녔는데, 이거는 그래도 좀 비싼 것 같아요. 보니까 좀 비싼 것 같고, 이제 보통 뭐 인터넷 같은 거 확인해 보면 뭐 진짜 싼 건 1,000원짜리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다 10,000원 미만짜리가 많이 있죠. 얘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가격을 안 물어봤네요. 근데 약간 뭐 건전지 포함되어 있는 것도 있고, 뭐 하나짜리가 있고. 근데 가정집에 일반 고객님들이 쓰시기에는 검전기가 혹시 필요하시면 이제 뭐 이렇게 비싼 거 쓸 필요는 없고, 저렴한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말 그대로 검전기는 뭐 전압이 쉽게 얘기해서 전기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이제 확인하는 거잖아요. 이제 고객님들 입장에서. 근데 그렇게 해서 휴대용 좀 뭐 작은 것도 한번 갖고 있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저는 이거 한 두 번인가 갈았는데, 이거는 이제 공구통에 넣고 다니다 보니까 이게 금방 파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케이스에 있는 거 또 해서 업데이트를 했는데 이게 좋더라고요. 오랫동안 잘 쓰고. 여기 우리 제가 빌려온 거 보면은 자, 이렇게 이거 좀 더 있어 보이죠? 네. 똑같아요. 회사가 HPT에서 나온 건데 똑같이 검전기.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거는 이 다음 버전이에요. 이렇게 똑같아요. HP. 좀 더 이게 좀 더 있어 보이죠? 근데 가격은 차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거 처음에 판매할 때 뭐 이거 1001이랑 2001이랑 이게 누르면 저는 켜지거든요. 좀 이게 좀 불편함을 보완해서 뭐 저도 이제 이거 하려고 혹시 테스트기를 봤는데 뭐 이렇게 막 넘어지고 개통도 작고 얘는 좀 안정감 있고, 어쨌든 같은 가격이면 보통 제가 이거 살 때 24,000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 보통 제가 여기 또 검색하고 와봤거든요. 그러니까 25,000원 선에서 30,000원 사이에 다 분포되어 있더라고요. 판매하는 가격이. 처음에 저도 이거 많이 갖고 다니죠. 처음 저도 이제 이거 많이 갖고 다녔거든요. 이거 뭐 똑같이 뭐 DC, AC, 옴, 저항값, 뭐 개통도 이렇게 다 측정할 수 있고요. 이게 포켓용이라서 되게 많이 갖고 다녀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이거랑 같이 검전기랑 같이 이제 두 개 갖고 다니는데, 이게 검전기를 따로 차에 보관하면 잘 안 쓰게 돼요. 그래서 있어야지 우리가 현장에서 사용하잖아요. 바로 옆에 있어야지. 저도 이제 가방에 다 넣어갖고 다니는데, 근데 얘가 여기가 많이 부러지더라고요. 우리 어떻게 보면은 가정용 할 때는 그렇게 많이 안 쓰는데 중대형이랑 천장형 할 때 저도 그때 철거 작업이나 이렇게 할 때 많이 쓰는데, 그 다음에 에어컨 철거할 때도 가끔 쓰고. 근데 우리가 실외기실하고 실내기실하고 멀면은 뭐 통화해서 전문기사하고 통화해서 작업도 하지만 이 실질적으로 이제 서로 미스가 나서 사고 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후크메타라고 그러는데 얘는 부피도 있고 해서 잘 가지고 다니진 않고 차에 똑같아. 기능은 뭐 거의 다 비슷하고요. 뭐 거의 다 비슷한데 얘는 가끔 제가 어떨 때 쓰냐면 이제 차단기 자꾸 내려간다고 할 때 있잖아요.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전류, 전압보다는 전류를 많이 체크할 때 좀 써요. 아니, 한쪽으로 만약에 삼성 같은 경우에 RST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상이 한쪽으로 몰려서 한쪽만 이렇게 많이 과부하가 걸려서 이제 차단기가 내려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RST 그 상별로 뭐 전류를 체크해서 약간 한쪽에 너무 쏠렸으면 한쪽으로 분리해서 하는 걸로 하고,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은 제가 뭐 AS 뭐 이렇게 전기 전문가는 아니지만 분전반 앞에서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간단히 뭐 사용하는 거 잠깐 공유하도록 할게요. 뭐 다 아시겠지만 제가 제품 리뷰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뭐 자세히는 설명 안 하고요. 그냥 간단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넣으시고요. 이렇게 전원 넣으면 오토로 되어 있어요. 이제 접지봉을 색깔별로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끼워줘 주시고, 크게 여기 보면 좋은 게 이제 아까 제가 왜 에어컨 기사한테 좋으냐고 얘기했냐면 뭐 검전기도 되고 테스트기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 온도도 나와요. 혹시 이거 계속 갖고 다니면서 고객님이 온도 정확하게 에어컨이 잘 나와요 그러면 이게 온도도 나오니까 에어컨 앞에 바람 나오는 거 같이 이제 측정해서 이제 확인시켜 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로 에어컨 기사는 하나, 여기 보시면 딱 그랬죠. 검전기 테스트 딱 같이 있고 다 온도계까지 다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게 전원 버튼, 이제 여기 옆에 보면은 이제 이게 검전기 버튼인데 여기 이제 길게 누르시면 지금 화씨로 나왔잖아요. 섭씨와 화씨 다 이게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라이트 기능이 있고요. 이게 길게 누르시면 이게 라이트가 켜져요. 길게 누르시면 이제 간단히 터치하시면 이제 항목별로 다 이제 가능하고요. 뭐 테스트가 다 가능하죠. 전압 체크할 수 있고, 뭐 AC, auto, 저항, 그다음에 개통도. 여기는 잠깐, 우리가 보통 선 단락됐을 때 많이 찾잖아요. 이렇게 제가 한쪽은 좀 잘랐어요. 이거 너무 조금해서 맞출 때 좀 불편해서 그냥 하나는 그대로 놔두고 이쪽 부분은 좀 잘라가지고, 그래도 너무 많이 둘 다 자르면 나중에 절대 합선될 염려가 있으니까 그건 좀 조심해서 이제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검전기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자, 검전기는 이쪽 이제 가운데 버튼 누르면 로우하고 로우, 하이 이렇게 되는데, 보통 로우 하셔가지고 이제 검색하시면 되고요. 이제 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기판 같은 거, 전자 기판 같은 거 좀 이렇게 전류량이 좀 이렇게 작게 흐르는 데 있잖아요. 이런 데 쓰면 좋을 것 같고, 보통은 이제 로우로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일단 한번 대볼까요? 이게 지금 제가 멀티선 연결해 놨는데 이제 올리죠? 전기가 통하고 있다는 거죠. 아, 여기는 좀 더 같은 건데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네요. 이게 좀 세면 이렇게 경고음이 울려요. 더.
여기도 약하고, 그 다음에 좀 약하고, 또 세죠. 경고 이런 식으로. 같은 선인데 이렇게 좀 틀리게 울리잖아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도 같이 해볼까? 이렇게 이게 하이로 놓고 하면은 더 확실하게 나옵니다. 봐보세요. 자, 이렇게 같은 선이지만, 자, 너무 시끄러우니까 자, 로우로 해놔야 돼요. 자, 같은 선이지만 이렇게 V에 이렇게 내가 어디에 측정을 하냐에 따라서 이제 이게 울리는 게 좀 틀려요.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뭐 저희가 현장에서 보면은 이게 CV선 굵은 선이 있잖아요. 이건 뭐 얇은 선인데 현장에서 보면은 중대형 같은 경우에는 CV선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꼬아, 이 선들이 다 이렇게 새끼처럼 꼬아 있어요. 이렇게 꼬아서 이렇게 회전해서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얘기하면 이게 단상이잖아요. 잠깐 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 삼상 같은 경우에는 RSTN 해가지고 또 중성선 있잖아요. N. 여기도 단상도 똑같아요. 말 그대로 상이 하나잖아요. 이 세 개 중에 상은 하나인 거예요. 이 전기선이 세 개 있지만 우리 녹색은 당연히 접지용이니까 접지겠죠. 이 둘 중에 하나는 L상이고 하나는 N상이겠죠. 뭐 중성선이라고 그러는데 N상은 이렇게 전기가 흐르지 않는 거죠. 이제 신호만 주는 거고. L상, 이 둘 중에 어느 건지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여기는 당연히 안 나오겠죠. 네, 이거네. 갈색이네요. 자, 이게 청색은 안 나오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 선들이 이렇게 새끼처럼 꼬아져서 이렇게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내가 어디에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울리는 게 틀려요. 네, 이렇게.
이게 더 가깝게 되냐, 쉽게 얘기해서 이쪽에 되냐 이쪽이 되냐 그 차이겠죠. 어쨌든 전기가 흐르니까 감지는 하는데 그 민감도가 다 틀리는 거죠. 이쪽이 되는 거하고 이렇게 되는 거하고 틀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뭐 이렇게 한 군데만 대고 해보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한번 확인하실 때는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대면서 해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한 군데만 해보고 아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혹시 사용하시게 되면은 항상 이렇게 겹쳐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선들이 막 이렇게 보면 뭐 다른 뭐 상가 같은 데는 다른 매장이나 이런 데 다른 고객님 거랑 겹쳐서 막 선들이 많이 가 있는데 항상 이렇게 독립되게 분리해서 우리 선이 확실한지 체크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뭐 진짜로 전기사인데 차단기 이제 천장형이나 중대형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전기선이 꼭 그 차단기만 믿으면 안 돼요. 저희가 뭐 제품 켜놓고 차단기 딱 내리고 아 이거 맞다 이렇게 확신을 짓고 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테스트하기로 찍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 수가 있지만 이렇게 뭐 천장형 같은 경우에는 실내 전원을 따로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내렸다고 해서 차단기를 내렸다고 해서 이제 그게 전기가 안전히 내려간 건 아닐 수도 있거든요. 또 다른 데다 또 막 이제 여러 가지 경험, 현장, 저도 이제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은 이제 철거하다 보면은 이상하게 연결해 놓은 경우가 많아요. 뭐 다른 거랑 같이 겹쳐서 또 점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런 거를 방지하려면 항상 이제 찍어보고 테스트기로 찍어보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안전에 유의해서 작업하시고요. 컨돌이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컨돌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컨돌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